네, 안녕하세요. 농구 좋아하는 아저씨들의 농구 만담 코너 농R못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어, 소닉 사사님과 그리고 이제 불꽃 앤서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딱, 어, 오늘은 이제 좀 자유롭게 이제 어떤 특정 주제를 막 정하진 않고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래서 가장 어, 핫할 만한 주제가 이제 필라델피아랑 네츠의 어, 트레이드가 있었잖아요. 아주 빅 트레이드가 있었는데, 어, 그 하든 드디어 이제 그 하든과 그 애물단지였던 이제 시몬스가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물론 여기에 어, 어, 세스 커리랑 드러먼드가 이제 추가로 포함이 되긴 했지만 이제 크게는 하든과 시몬스를 어, 주-, 주축으로 두고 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요. 어, 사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앤서님께서 하실 말씀이 좀 <laughs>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가장, 가장, 어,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디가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저는, 어, 이게 정규 시즌까지는 일단은 양쪽이 윈윈일 것 같고요. 플레이오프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필라델피아에서 제임스 하든이 부상을 안 당하고 끝까지 갈 수 있을지도 조금 걱정이고, 그 시몬스가 이 라운드 이후에 자유투 삼십오 퍼센트가 다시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서 이게 플레이오프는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예, 정규 시즌은 윈윈이지 않을까. 두 팀이 탑 쓰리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좀 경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 그리고 시몬스 같은 경우는 사실 커리랑 같이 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커리가 워낙에 잘해서 시몬스가 만들어주는 환경에 커리가 딱 들어가면 또 완벽하거든요. 예, 그래서 시몬스만 갔으면 모르겠는데 커리가 간 게 좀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소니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네, 서로, 어, 윈윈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하던 상태를 봤을 때. 어, 어, 벤 시몬스랑 세스 커리를 한 사람으로 봐서, 어, 하든, 올해 많이 내려온 하든보다는 어쩌면 더 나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고, 어, 자유투 안 좋은 선수는 팀마다 한 명씩 있기 때문에 벤 시몬스가 필라델피아에서처럼 포인트 가드 롤을 오래 맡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도, 어, 브루클린 입장에서도, 어, 많이 내려온 하든보다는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다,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궁금해졌던 게 개인적으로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뭐 플레이오프는 간다고 치더라, 치고 이제 네츠가 지금 조금 고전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듀란트라든지 좀 돌아오게 되면은 뭐 사실 프로 플레이오프는 사실 뭐 지금 시몬스만 나오더라도 무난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클러치 라인업에 시몬스가 몇 번으로 서게 될까요? 오 번으로 시몬스 오 번 하는 라인업이 가능할까요?
근데 저는 시몬스가 결국에 오 번으로 나올 것 같고요. 클러치 라인업에서 어빙, 커리, 밀스, 듀란트, 시몬스 이렇게 다섯 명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앤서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laughs> 네츠, 네츠긴 하지만.
이게
<laughs>
이게 시몬스가 그 딱 그 호포드가 왔을 때, 이 호포드가 왔을 때 사 번으로 뛰었었어요. 풀타임 사 번처럼 뛰면서 하이브리드 그 포워드로 뛰어서 굉장히 잘했었거든요. 그때 숏 롤하고 스플릿 컷하고 요런 거를 좀 가미를 하면서 그 두 가지를 메인으로 가져가니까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사실 리버스 오면서 오히려 지금 좀 굉장히 애매해져서 센터처럼 뛰게 된 거였기 때문에 저는 오 번보다는 좀 사 번에 가깝게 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오 번까지 소화하는 요런 패턴으로 좀 갈 것 같고요. 이 알드리지랑 드러먼드와 함께 뛰어도 시몬스가 사 번에서 뛰면 경쟁력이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그때 서드팀 할 때 이 숏 롤 하면서 그러고 스플릿 컷 하면서 뿌려주는 패스가 기가 막힌 게 많았고 딱 그때 완전히 물 올라가면서 그 하반기에 이십, 십 찍고 결국 서드팀 들어갔던 거라서 그런 정도 롤을 충분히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네츠에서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몬스에 대해서 지금 많이 가, 많이 가지는 오해가 무조건 포인트 가드만 좋아한다 요건데 사실 그게 삼 년차 이후부터는 좀 포인트 가드에서 벗어난 지 오래됐고 본인이 올 엔비에이 서드팀 들어갈 때는 포인트 가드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을 다시금 네츠에서 보여줄 수 있을 거란 좀 기대가 되긴 한데 사 번으로 가면 이제 걱정인 게 결국 듀란트랑 조금은 겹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동선이 좀 그런 부분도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응.
아니, 저도 사실 넥스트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시몬스랑 자이온 중에 누가 먼저 돌아올 것인가 우리가 연말에 내기를 한번 했었는데 이거는 시몬스가 명백히 빨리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서 거의 졌잖아요.
네네. 아. 그게 이제 필리로 돌아오는 거였기 때문에 이제 <laughs> 결과적으로 제가 이겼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알겠, 알겠습니다.
근데 <laughs> <laughs> 아니, 참, 좀 애, 애매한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때도 이제 시몬스에 대해서 제가 자이온 발란슈나스랑 같이 뛸 수 있냐고 여쭤봤었는데 그 당시에는 뭐 잘 맞추면 뛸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마침 네, 네츠에 이제 슛쟁이들 사이에 시몬스가 들어갔고 또 넥스트 십삼님께서 모제스 말론급이라고 하셨던 드러먼드까지 같이 들어왔거든요.
그랬었죠. 네네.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들어가는 마지막 클러치 라인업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아까 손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다섯 명, 어, 어빙, 어, 세스 커리, 밀스, 듀란트, 거기에 이제 시몬스가 사실 저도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뭐 오 번은 듀란트가 보든 뭐 시몬스가 보든 그거는 뭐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드러먼드가 약간 뭐 그렇게 되면은 중요도가 조금 밀리긴 하겠지만 그 뭐 어차피 정규 시즌 돌릴 때야 어차피 클러치 라인업 말고도 이렇게 바꿔가면서 돌리면서 어떻게 그 세 명 빅 맨으로 뛸 수 있는 듀란트, 드러먼드, 시몬스 셋 중에 둘을 어떻게 조합을 하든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사실 조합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슈터들이 다 풀업 삼 점 가능하고 뭐 중간에 이제 풀업 미들 점퍼도 다 가능하고 어느 정도 보조 핸들링 사실 그 이상으로 잘하는 선수들이라서 게다가 이제 듀란트 같은 경우는 뭐 리그 최고의 어 네, top shot maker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문제는 사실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뉴올 같은 경우는 문제가 조금 많은 게 발렌슈나스가 뭐 듀란트급의 슈터는 절대 아니고 볼륨 슈터가 볼륨 슈터이면서 잘 쏘는 슈터가 없잖아요. 그레엄이 원래 좀 기대를 했었는데 올 시즌 몇 프로였지? 삼십사 퍼센트인가? 뭐 그러고 니켈 알렉산더 워커가 원래 뉴올이었을 때 삼십일 퍼센트로 쐈거든요. 경 여섯 개씩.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이제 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상태에서 자이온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아 좀 난감해지지만 이제 네츠는 아주 굉장히 양질의 슈터들을 어, 다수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맥컬럼이 이제 뉴올에 갔잖아요. 지금 말씀해주신 선수들보다 훨씬 슛이 좋은 선수인데 사실 이제 트레이드 루머가 처음 떴을 때는 넥스트님께서 굉장히 화를 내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아, 그쵸, 그쵸.
이거 찌라시다.
아, 그때는 아니, 아니 오해가, 오해가 있으시네요.
근데 몇, 몇 시간, 몇 시간 있다가 이제 보니까 <laughs> 아니, 이제 일단, 아니, 저 말, 말씀이 다시 다, 말씀이 다 안 끝나서.
제가, 제가 서, 설명을 설명, 네.
네, 근데 몇 시간 있다 밤에 보니까 하이볼 달린다.
알겠습니다. 네.
포틀 너 나 좋아하냐 뭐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 이게 <laughs> 아, 이게 약간 이 앞뒤를 좀 이렇게, 이렇게 무책임하게 자르시면 좀 그렇게 들릴 수 있는데, 예, 원래 있던 루머는 일 라운드 픽 두 장을 보내면서 트레이 머피 삼 세랑 조시 하트랑 뭐 헤이즈랑 아주 그냥 뭐 다 넘기겠다 이런 루머였던 거고, 그렇게 했는데 포틀이 어, 더 달라고 했기 때문에 파토가 났다.
어떻게 된 건가요?
뭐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의 루머였거든요. 저 사실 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 거기에. 근데 이제 새로 한 거는 이제 사토란스키는 사실 거의 전력 외로 어, 생각되는 선수였고, 이제 거기에 조시 하트는 사실 뺄 수가 없는 선수라 트레이드 칩으로 그렇게 들어가 있었고, 거기에 이제 막 제가 글을 썼을 때는 이라픽 두 장 뭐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아 뭐 좋다. 뭐 조시 하트랑 거의 픽이야 뭐 있으니까 조시 하트와의 거의 일 대일 느낌 플러스 알파니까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딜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네. 이렇게 오해를 이제 불식시키기 위한, 네, 그게 좀 있습니다. 네.
오해는 확실히 풀린 것 같고요.
네네.
오고 나서 막상 또 일 승 사 패예요. 근데 지금은 오해신지 그 심정 그대로신지 궁금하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 사실 맥컬, 맥컬럼이 좀 잘하긴 하, 해요. 사실 맥컬럼이 못하고 졌으면은 맥컬럼 탓이라 좀 해보겠는데, 물론 간 하트가 워낙 잘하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사실 맥컬럼이 지금 뭐 엄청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맥컬럼 자체는. 그래서 상, 상대 팀도 좀 강한 면도 좀 있었고, 뭐 갑자기 막 돈치치가 막 사십구 득점을 찍지 않나. 이제 뭐 그나마 토론토전 하나 잡은 걸 좀 칭찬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잘 싸웠지만 좀 아쉬웠던 경기들이어서 그냥 뭐 조금 아쉽다. 뭐 사실 이번 시즌에 꼭 플레이오프를 가야 된다는 생각은 없기 때문에 그냥, 어, 그냥 경쟁력을 키우고 롤을 찾고 이런, 어, 시간으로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시몬스 얘기 조금 더 하면 이게 제가 그 얘기 이 들어보니까 약간 시몬스가 결국에는 그 네츠 가니까 핵작전에서 피해질 거다. 핵작전은 이제 시몬스한테 못 쓴다. 막 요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 인터넷에 이렇게 커뮤니티 글 같은 걸 보면. 근데 사람들이 조금 오해하시는 게 호크스가 시몬스한테 볼이 없을 때 사 쿼터 한 오 분, 육 분, 칠 분 남겨놓고도 파울을 해서 핵작전을 했었거든요. <laughs> 이 시몬스에 대한 핵작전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이게 일반적인 인식에서 일어나는 핵작전이 아니라서 저는 시몬스가 이 자유도 육십 퍼센트 안 되면 이 좀 심각하지 않을까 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원래 핵작전이 종료 이 분부터만 온볼 플레이어한테 못하고 그 전에는 팀 파울 걸어서 하는데, 예, 호크스가 그냥 그걸 하더라고요. 팀 파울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한 칠 분부터 그냥 막 해버려요. 예, 그래서 아, 이번 플옵에서는 제발 그걸 안 보길 바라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시몬스를 싫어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그거를 안 보길 바라는데 한 육십 퍼센트 넣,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좀 저번 플옵 보면서 너무 좀 실망을 해가지고 저번에 딱 삼십오 퍼센트였거든요. 예, 요 말씀을 하나 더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근데 그거는 예.
핵, 핵도, 핵도 평균 회귀한다고 생각하면 많이 당하다 보면은 육십 퍼센트에 수렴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시몬스가 그 못할 때도 오십 퍼센트 밑으로 넣어본 적은 없었어요. 그때까지는.
네네.
그 아무리 못해도.
어.
아.
그러고 플레이오프에서도 잘할 때 평균 칠십 퍼센트 넘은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일, 일 라운드 때 위저즈 경, 경기에서 한 번 딱 영 점이 놓치니까 애가 아홉 번 연속 실수인가?
네네.
그 아홉 번 연속으로 자유투를 못 넣은 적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까지 걱정은 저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저번에 워낙 심각해가지고 임팩트가 강렬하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정, 정규 시즌 네 시즌이랑 플레이오프 세 번 하는 동안에 그렇게 했던 적이 사실 딱 한 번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 내가 그 현재 리그 true shooting 퍼센테이지가 대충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럼 자유투 오십육 퍼센트만 쓰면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제 그 평균, 평균치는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밑으로, 그거보다 밑으로 내려간 적이 한 번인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약간 그때 약간 정신적으로 좀 이제 좀 결핍, 뭔가 결핍된 상태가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이렇게 보고, 그리고 아, 웬만하면 예, 그거보단 잘 넣지 않을까.
예, 예, 맞아요.
그게 그렇게까지 심각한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시몬스가 필라델피아에서 개판을 치고 뭐 로열티를 전혀 안 보여주고 한 거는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조엘 엠비드하고 시몬스는 어떤 걸그룹 센터 경쟁을 하는 그런 관계였잖아요.
그쵸.
메보 싸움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좀 그런 싸움이라서 한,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밀리니까 거기서 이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소외감, 분노 뭐 이런 거를 뭐 같이 느꼈던 것 같고, 지금 어, 메보 경쟁을 하다가 이제 밀려서 그냥 육 개월 이상 뭐 잊혀져 있는 상태였다가 네츠에 와서 다시 뛰게 된 게, 다시 비유를 하면 이제 싱어게인 나와서 다시 시작하는 그런 심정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파워 게임.
별로 본인도 이제 그런 걸 다 내려놓지 않았을까. 너무 처참한 상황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한 일 년 반 정도는 초심을 갖고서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기대되는 면도 없진 않네요.
약간 새로운 마음, 마음가짐으로. 또 사실 뭐 필리에서는 거의 왕자님 대접이었는데 여기 이제 손님으로 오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laughs>
그렇게 약간 눈치
그때 그리고 바로, 바로 트레이드 했으면 아마 그 버릇을 죽을 때까지 못 고쳤을 것 같은데, 진짜 처참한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사람이 바닥이라 느낀 거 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뭐 이십 점 이십 밀 넘게 벌금 냈는데 이제 좀 정신 돌아와도 되죠. <laughs>
벌금 진짜 어마어마하게. <laughs>
제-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십 점 구 밀이더라고요. 근데 라모나 셸번이 얘기하는데 이십 밀 넘긴 거 확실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밀리언 이상을 벌금을 낸 거는 공식화된 거예요. 와, 어마무시하죠.
그거 뭐 이, 뭐 이백억인가요? 이백억 넘게 넘은 거잖아요.
예, 이백억을 넘는 거죠.
야.
<laughs>
그래서 사실 또 궁금한 게 이게 이제 뭐 시몬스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하든 얘기도 조금 해야 될 텐데, 하든이 이제 그 플레이 스타일이 top을 이제 전적으로 독점을 하고 이제 거기서 되게 종적으로 스크린을 다 받은 다음에 거기서 밀고 들어가는 힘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이솔레이션 가지고 어, 타이밍 싸움하다가 밀고 들어가는 그런 거가 굉장히 강한데, 사실 그 top이랑 약간 그 elbow high post 쪽은 엠비드 되게 좋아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동 어느 정도 겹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고, 또 엠비드가 롤 맨을 못하는 게 아니지만 잘하지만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자기 위주로 하는 플레이를, 그러니까 자기 공을 좀 더 잡고 자기가 decision 내리는 걸 좀 더 좋아하는 타입이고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또 엠비드가 워낙 잘하고 있으니까 그걸 공을 지금 폼 약간 떨어진 하든한테 뺏어서 줘야 된다? 이거는 어, 팀 입장에서도 효율적인지 합리적인 선택인지 약간 의문이 가는 상황이라 어떻게 공존을 시키는 것이 가장 최적일지 한번 궁금합니다. 그래서 앤서님부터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그 넥스트님 말씀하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움직이는 동선이 좀 겹치고 그 선수가 좋아하는 two-man game의 방식도 완전히 다르고.
네네.
그런데 일단 조엘 엠비드는 그 인터뷰에서 자기가 하든한테 맞추겠다고 선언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듣고 좀 놀랬거든요. 아, 지금 엠브이피 일 위로 달리고 있는 선수가 저런 멘트를 할 수 있구나라고 했는데 뭐 우승을 위해서 자기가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일단 가지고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마인드가 진짜라면 하든한테 맞춰서 엠비드가 예전에 버틀러한테 좀 맞추듯이 조금 모양새를 바꿔줄 것 같고, 그 맥시랑 엠비드가 이제 two-man game을 맞추면서 엠비드가 조금 변한 부분이 있어요. 그 조금 더 스크린을 단단하게 걸어주면서 맥시가 확실하게 돌파해서 들어갈 수 있는 동선만 잡아주는 역할을 최근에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맥시랑 엠비드가 하던 그 two-man game하고 완전히 결이 다른 거예요. 이 하든 온다고 한 뒤부터 요런 방식을 쓰더라고요. 철저하게 실 스크린이나 아니면 스크린을 그 단단하게 외곽에서만 걸어주고 맥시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동선만 잡아주면 맥시는 들어가고 엠비드가 다시 pick and 그 팝을 하거나 아니면 미드레인지 쪽으로 살짝 숏, 숏 롤만 하는 요런 방식을 쓰는데, 아, 요걸로 하든하고 맞추면 괜찮겠다. 그리고 지금 맥시와 엠비드가 보여주는 two-man game이 철저히 하든을 염두에 두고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숏 롤과 단단한 스크린, 그리고 한 템포 늦은 pick and pop, 요걸로 하든 아이소를 살려주는 방식, 요렇게 좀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하든 클러치 얘기를 조금 덧붙여 보면 하든이 지금 클러치 상황에 삼 점슛 성공률이 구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예, 구 점 일 퍼센트예요.
점 일 퍼센트요?
오, 오 분 이내 오 점 차에서 좀 상상을 초월하죠. 그 야투율도 삼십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든이 우리가 지금 아는 하든의 폼은 확실히 아니었고, 그래서 클러치에 지금 네츠에서 듀란트한테 볼을 몰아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에서 관건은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듀란트가 클러치에 볼을 다 잡았기 때문에 하든 폼이 그 지경이었던 건지, 아니면 하든이 진짜 폼이 내려와서 그 정도 폼밖에 안 됐던 건지, 이게 관건이지 싶고, 사실 필라델피아가 하든한테 클러치에 바라는 게 그 턴오버 없이 볼운반 해주는 게 일단 가장 기본일 거고요. 지금은 엠비드가 볼운반 하다가 턴오버에서 지고 막 이러니까. 근데 그것만 가지고 하든한테 사실 그 정도 연봉을 줄 수는 없잖아요. 결국에는 야투로 그 clutch shot taking으로 그 엠비드를 좀 보조를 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야투율만 보고 보면 사실 굉장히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구 점 일 퍼센트가 좀 걸리긴 해요. <laughs> 그 더블, 더, 그 더블유피에이도 마이너스 영 점 육이더라고요. 클러치에. 아, 좀 보고 놀랬는데, 예, 저는 이게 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좀 안 와요. 이거, 이건 넥스트님 그 영 점 육이 어느 정도의 그 수치입니까? 마이너스 영 점 육.
마이너스 영 점 육이요? 아, 그, 그 정도 레벨 선수면 마이너스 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좀 크죠.
예.
예. 그러면 안 돼, 안 되긴 합니다.
음.
거의 엄청 안 좋은 거라고 봐도 돼요. 사실 특히 그런 타입의 선수들에게는. 뭐 당연히 아, 지금 클러치 더블유피에이만 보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예, 클러치 더블유피에이도 마이너스 영 점 육이고 그냥 더블유피에이도 마이너스 영 점 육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마이너스가 되는 게 클러치에서의 영향력이 좀 큰 것 같아요.
네, 심각한 거죠. 네.
예.
네. 사실 뭐 그 정도 레벨 선수면 사실 한 삼, 사 정도는 지금 좀 찍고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쪽이라서 그냥 마이너스 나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폼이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긴 오늘 올 시즌 아예 삼 점슛 성공률부터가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예, 예. 심각하죠. 그 야투율 사십일 퍼센트고. <laughs>
캐치앤슛으로 봐도 그럴지 모르겠네요. 그거 한번 제가 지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하든이 지금 올 시즌 삼 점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데 이게, 어, 풀업이 나빠진 건지 그냥 높이가 나빠져서 높이 자체가 떨어진 거면은 사실, 어, 풀업이 특히 안 좋아졌을 거라고 수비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쏘는 게 더 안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어, 영 드리블이랑 이제, 어, 일곱 번 이상 드리블 한 거를 비교를 해보니까 일곱 번 이상 드리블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기가 공을 계속 소유해서 리듬을 만들어 쐈을 때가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시즌 평균이랑 비슷하고 캐치앤슛이 이십팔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더 나쁘네요. 이게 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좋으면은 어차피 이제 엠비드가 빼주는 거를 받아서 쏘기만 하면 되니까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되네요. 왜, 왜 이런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몸이 좀 안 좋거나.
이십팔 점 구 퍼센트?
네, 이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예.
이 정도면 거의 웨스트브룩 수준이거든요.
와. 예.
네, 이십, 웨스트브룩이 이십팔 퍼센트예요.
어. <laughs>
아, 그건 생각보다 선전하네요. <laughs> 우리 체감에 비해서는.
사실 이게 이십,
하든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영 드리블이면 사실 아무리 못해도 삼십삼 퍼센트 나와주면 되는데.
<laughs>
어, 근데 웨스트브룩은 우리 체감보다는 훨씬 잘 넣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든이랑 비슷하다 그러면.
사실 올 시즌 삼, 어, 미드레인지도 꽤 잘 넣고 있긴 하죠. 이게 <laughs> 놀랍게도.
<laughs> 아, 그, 아, 사실 근데 그, 그 미드레인지가 진짜 한 삼 미터 세게 한 상태에서 쏘는 것들이 좀.
맞아요. 느낌이 좀 있죠.
네.
네, 있죠. 아, 약간 걱정되긴 하네요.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아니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아, 폐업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꼭 그런 단어를 쓰고 싶지는 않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 체력을 경기 중에도 약간 안배를 할 수 있고 클러치를 위해 <laughs> 그런 상황일 수 있다.
아니 뭐 긍정적인 것만 조금 얘기해 보면 그 아마 넥스트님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씨제이 마, 마체사니라는 트윗에, 트위터가 이제 올린 게 그 그래피티 순위랑 spacing 순위를 올렸었는데, 예, 그거 아마 넥스트님 보셨을 건데 제가 소니님께도 공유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래피티 순위에서 하든이 십일 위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네.
예.
예, 그러고 엠비드가 삼 위니까 아, 여전히 그래도 엠비드한테는 큰 힘이 될 수 있는 선수긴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확실히 두 선수가 더블팀 이제 그 기록에서 top 이십 안에 둘 다 들어가는 선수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gravity에서 서로가 이제 파생되는 그런 효과가 좀 있겠다.
네네.
근데 이제 커리 빠진 게 결국 문제인데 spacing에서 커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높았고 필라델피아에서 spacing과 gravity를 동시에 주는 선수가 커리뿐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니앵이나 데니 그린이 좀 spacing 그 순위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 둘 잘 쓰면 그래도 하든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아, 그리고 모리가 뭐 buyout에서 뭐 헤드라인급 선수를 영입할 것이다라고 뭐 선언을 했는데 그 선수가 누군지도 좀 궁금한데 오면 좀 나아질런지.
모리, 모리 약간 어그로 좀 어그로가 좀 있어요. <laughs> 네, 장난 아니에요.
아, 어그로 잘 끌죠.
이 사람 입을 진짜 잘 털더라고요. 근데 뭐 수완이 워낙 좋아서 좋은 재밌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근데 확실히 그 필라델피아가 생각보다 삼 점슛 잘 쏘는 선수가 좀 많잖아요. 커리가 사십 퍼센트로 지-, 제일 좀 높긴 했지만 떠-, 그 다음으로 니앙만 해도 삼십구 점 칠 퍼센트, 맥시가 삼십구 퍼센트 넣는 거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예, 예.
이런, 이런 타입의 선수가 삼 점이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데 데니 그린도 뭐 한물 가긴 했다고 해도 여전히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엠비드도 잘 넣고 오히려 해리스가 좀 못 넣는 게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볼, 볼륨이 어차피 앞에 말했던 선수들이 더 많으니까 여기에 하든 박-, 가운데 딱 박아놓고 이제 엘보 쪽에서 이제 엠비드 이렇게 슬렁 어슬렁 어슬렁 하고 나머지 이제 넓게 퍼져서 하면은 약간 예전 휴스턴 느낌에서 가운데 카펠라 대신 엠비드가 아주 무게감 딱 잡아주고 빼주고 이렇게 해주면 또 우려, 우려한 거가 아주 무색하게 잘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참 지금 네, 네츠, 어, 성공률로 보면은 네츠보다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예.
삼 점 성공률만 보면.
이게 특히 그 코너 삼 점에 강한 친구들이 많아서 이 코너에 데니 그린 같은 선수들 좀 잘 쓰면 조금 나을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 확실히 그래도 커리가 빠져서 무빙 샷 되는 선수가 이제 코크마즈 하나인데 아, 코크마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지금 삼십 퍼센트 안 되지 않나요? 제-, 제가 기억하기에 삼십 퍼센트 안 됐던 것 같은데.
예, 아, 그 지금 좀 큰일입니다. 삼십 퍼센트 안, 안 되는 거 맞을 거예요.
아, 안 되네요.
제가 마지막 봤을 때 이십팔 퍼센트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네, 지금 보니까 이십구 점 팔 퍼센트네요.
예. 그죠?
무시무시하네요.
아, 그래서 그게 걱정이에요. 이게 spot-up 쏘는 친구들 많고 하든한테 그게 도움이 되는 건 분명한데 이 무빙 삼 점이 아예 이제 없다시피 하니까 코크마즈 하나인데 코크마즈만 보고 가도 될지 좀 걱정이 됩니다. 그 부분이.
지금 갑자기 왜 이렇게 떨어졌죠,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떨어졌네요.
아, 코크마즈가 시몬스 영향도 분명히 있긴 한 것 같아요. 이 친구가 그 무빙 삼 점을 쏘지만 이 와이드 오픈에 굉장히 강한 친구예요. 근데 와이드 오픈 아닐 때 좀 삼 점슛 성공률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지난 시즌에 와이드 오픈 삼 점 성공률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그 패스 대부분을 이제 시몬스가 제공을 해줬던 건데 시몬스 빠지니까 딱 패스길이 막혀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삼 점 성공률이 떨어지고 심지어 와이드 오픈은 기회도 많이 줄었고 성공률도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더라고요. 이 그런 것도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빙 삼 점이라도 커리처럼 그냥 지 혼자 다 만들어내는 애가 있는 반면에 코크마즈는 그래도 패스를 받아야만 되는 애고 오픈 공간이 조금은 있어야만 넣는 친구라 패턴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하든 오면 좀 좋아질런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한 경기 정도 뛰는 거 보고 그냥 네, 한두 경기 뛰는 거 보면 좀 각이 나오지 않을까.
네.
사실 또 이런 열심히 이렇게 말해 놓고 나서 나중에 또 엄청 보란 듯이 <laughs> 잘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이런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
네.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